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9월의 첫째 날이지요. 9월 1일 목요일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말씀과 함께 새로운 한 날을 시작하시는 것처럼 이번 이 한 달도, 9월 한 달도 말씀과 함께 주님과 동행하시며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8장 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18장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 우리 먼저 함께 말씀 보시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날이 뜨거울 때에 그가 장막문에 앉아 있다가 눈을 들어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이르되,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시옵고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에서 쉬소서. 내가 떡을 조금 가져오리니 당신들의 마음을 상쾌하게 하신 후에 지나가소서. 당신들이 종에게 오셨음이니이다. 그들이 이르되 네 말대로 그리하라. 아브라함이 급히 장막으로 가서 사라에게 이르되 속히 고운 가루 세 스아를 가져다가 반죽하여 떡을 만들라 하고, 아브라함이 또 가축대 있는 곳으로 달려가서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잡아 하인에게 주니 그가 급히 요리한지라. 아브라함이 엉긴 젖과 우유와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가 그들 앞에 차려놓고 나무 아래에 모셔 서매 그들이 먹으니라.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 아내 사라가 어디 있느냐? 대답하되 장막에 있나이다. 그가 이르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사라가 두려워서 부인하여 이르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르시되 아니라 내가 웃었느니라. 아멘. 아멘.
예전에 아랍권 나라로 선교를 꽤 자주 다녔던 적이 있었습니다. 갈 때마다 많은 분들이 위험하다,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셨고, 또 기도해 주셔서 정말 한 번도 어려움이 없이 아랍권 나라에서, 이슬람권 나라에서 선교 사역들을 감당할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렇게 이슬람권 나라들은 위험하다라고 생각하고 막상 이슬람권 나라에 가보면은요, 놀랍게도 아주 과격한 그러한 이슬람 추종자들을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얼마나 외부에서 오는 사람들을 대접하기를 기뻐하고 또 열심히 대접하는지 모릅니다. 중앙아시아의 나라들을 다닐 때 그런 것들을 경험했고요. 심지어는 아프가니스탄이라는 나라에서도 그러한 대접들을 정말 수도 없이 받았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 중동 지역, 그런 곳에서의 나그네를 대접하는 그러한 풍습이라고 할까요? 그러한 문화는 아마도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읽고 있는 이 아브라함의 나그네들을 대접함으로 아브라함이 엄청난 축복을 누리게 되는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닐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아브라함은 마므레 상수리 나무 풀들이 있는 곳에서 나그네들을 보게 됐죠. 세 명의 나그네들을 그가 보게 됩니다. 그리고 즉시 그들에게 나아가 몸을 땅에 굽히고 아브라함 스스로 자신이 그들의 종이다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좀 모르겠어요. 대단한 것 같기도 하지요. 어떻게 처음 보는 사람에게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처음 보는 사람들에게 친절한 것뿐만 아니라 겸손함으로 그들을 이렇게 영접하는 그 모습을 우리는 오늘 본문 속에서 보게 됩니다. 그리고 아내 사라에게 떡을 굽게 하고 기름진 송아지를 잡게 해서 정말 정성껏 그들을 대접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준비되었던 음식을 다 먹은 그들은 사라에게 내년 이맘때쯤에 아들이 있게 될 것이다 라고 다시 한번 말하지요. 10절의 말씀, 그가 이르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바로 그 약속의 말씀을 다시 한번 아브라함과 또 사라에게 주십니다. 이 말씀을 듣는 순간 아브라함은 이분들이 누군가를 분명하게 알았을 거예요. 그런데 문 뒤에서 이 이야기를 듣고 있었던 사라는 이 이야기를 믿지 못하고 웃고 맙니다. 아브라함과 똑같이 반응하지요. 그리고 사라의 그 웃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틀리지 않았습니다. 어제의 말씀과 마찬가지예요. 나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이제 생리도 다 끊어졌고 내 주인 역시도 너무나도 늙었는데 어떻게 이게 가능하냔 말이에요. 그런데 그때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14절 말씀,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우리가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인간의 그러한 생각과 과학과 의학과 우리의 건강, 우리의 경험, 그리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불가능하다, 절대로 될 수 없다. 어떻게 그 지경에서 회복을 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그렇게 아픈데 다시 건강을 되찾을 수 있습니까? 요즘 이렇게 경기가 안 좋은데 어떻게 다시 우리의 기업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미국에서 살아가면서 부모님들과 자녀들이 언어와 문화의 그러한 다름 때문에 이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원하는 그러한 화목한 가정, 그건 가능하지 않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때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믿으십니까? 이 말씀을 믿고 능하신 주님을 의지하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연약함과 문제와 아픔을 주님께 맡길 때 여러분, 우리 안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회복과 치유와 하나됨과 사랑이 우리의 삶을, 우리의 건강을, 우리의 기업을, 우리의 가정을, 우리의 가족들을 살리고 회복시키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아브라함이 예상치 못했던 그날 그를 홀연히 찾아와 주신 그 주님을 아브라함이 놓치지 아니하고 겸손함으로 정성껏 영접하고 대접했던 것처럼 여러분, 은혜의 순간을 놓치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을 붙잡으시고 주님 앞에 더 낮아짐으로 간구하고 기도하심으로 허락하시는 은혜, 축복, 회복하시고 또 새롭게 시작하시는 주님의 그 크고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지금이 은혜의 때요, 지금이 회복의 때요, 지금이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을 불러야 할 때임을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시고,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를 찾아와 주신 주님 앞에 겸손함으로 나아가게 하셔서 다시 한번 우리의 연약함을, 우리의 부족함을, 우리의 아픔을, 상처를 치유하시고 회복하시는 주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